안녕하세요, 장떡대입니다. 자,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연격 그 하이퍼 레어를 뽑았죠. 트레이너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맞죠? 오! 아! 그래서 일격도 뽑아보고 싶은데 연격 일격 박스가 남은 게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찾다 찾다 뒤지고 뒤졌는데 집에 굴러다니던 일격팩을 찾았습니다. 오늘 영상 집에 굴러다니는 일격 카드 뽑기! 자, 몇 개냐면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14개. 와, 거의 반 박스 정도 되는데 요 안에서 과연 하이퍼 레어가 나올 수 있을지, 굉장한 카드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한번 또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격마스터 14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오, 치렁, 깨비참, 글라이거, 탄차곤, 시바. 어우, 시바를 읽을 때는 앞에 이를 붙이면 안 될 것 같아요. 어우, 욕한 게 아니었습니다. 네루미, 글라이온, 야돈, 캠프 세트, 킬가르도. 아, 자, 갑자기 카드를 장떡대가 읽는다. 아, 왜 카드를 읽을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없죠? 없더라도 말씀을 드리자면 야돈용, 쌍검킬, 동미로, 활력의 항아리, 킬가르도. 네, 영상 시간 좀 늘려보려고요. <laughs> 자, 오! 뚜꾸리, 선인왕, 입치트. 아이고, 안 보이죠, 카드가. 네룸벨트, F뇽 V. F뇽. F뇽이 나왔는데 우리가 원하는 카드는 이런 게 아닙니다. 돈크로우, 글라이온, 분이벌레, 돌헨진, 일격의 두루마리 분노의 권. 자, 계속 이어서 노려봅니다. 아이엔트, 주벳, 피그점프, 차오꿀, 크로벳. 와, 이거 지난번과 같은 대박은 안 나나요? 이야, 제발 지금 이제 6팩? 6팩이 남았는데, 와, V카드 한 장 뽑았습니다. V카드 한 장 뽑고 끝나는 거 실화입니까? 설마? 오? 아, 이것도 V카드 같은데요. 짠! 마기라스 V카드 나왔습니다. 야, 짠. 짠. 오호, 없죠? 과연, 과연, 제발. 오! 오! 안 나왔죠? 결국에는 거의 망한 영상이 아닌가 싶습니다. 마기라스하고 F뇽 V카드 이렇게 두 개만 뽑았는데 슈퍼레어는 커녕 심지어 VMAX 카드조차도 나오지가 않았습니다. 이렇게 V카드 두 장이 나왔고요. 오늘 영상 재밌게 안 보셨으려나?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대박 노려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죠. 안녕.